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20장 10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20장 10절로 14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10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나와서 광야에 이르게 하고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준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므로 내가 이르기를 내가 내 분노를 광야에서 그들에게 쏟아 멸하리라 하였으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달리 행하였었나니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내는 것을 본 나라들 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음이로다. 아멘. 어제 우리가 재수요일 예배를 함께 드렸고 어제부터 우리 사순절에 하루하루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예배를 드리면서 권영민 목사님 말씀 중에 재수요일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우리의 본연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회개가 그런 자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들으면서 그렇구나. 우리가 회개라고 하는 것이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 우리가 회개하고 나면 더 깨끗해지고 회개하고 나면 우리가 더 멋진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회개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더 멋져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원래 나의 모습을 찾는 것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찾기를 원하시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올 때 우리의 가장 연약한 자리, 그 자리에 우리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그 모습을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연약한 자리, 힘없고 연약해서 우리가 눈물 나고 답답한 그 자리에 있을지라도 우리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10절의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가 되죠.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나와서 광야에 이르게 했다라고 성경에 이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애굽 땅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불러내신 이유가 뭘까요? 아마 각자 마음속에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있어요. 그 출애굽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불러내셔서 광야와 그리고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배 공동체, 하나님의 선민들 불러내셔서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예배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불러내셨다. 그렇게 여러분 다 이해하고 계시죠? 네, 맞아요. 맞는데 그럼 예배 공동체가 뭘까? 어떤 것이 예배하는 것일까? 그냥 출애굽의 관점에서만 봤을 때 어떤 것이 예배 공동체일까라는 것을 핵심적으로 꿰뚫어 본다면 애굽에서 있었던 마지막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셨던 그 기적들을 보면은 하나님이 왜 출애굽을 하셨는지가 분명히 그 안에 담겨 있어요. 여러분, 10가지 재앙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죠? 10재앙이 뭔지 혹시 기억나세요? 다 외우지 못하죠. 제가 그래서 잘 외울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외우더라고요. 피 개구리가 이빨이 아파서 악독하게 우매 흙에 장사 지냈다. <laughs> 저 무슨 소리인지 알쏭달쏭하죠? 피 개구리. 자, 피 개구리, 그 다음에 이빨이 아프대요. 이 파리. 이의 재앙, 파리의 재앙. 악독하게는요, 악질과 독종을 말하는 거고요. 악독하게 우매. 우매는 뭐죠? 우박 메뚜기. 흙에 장사 지냈다. 흙은요, 그 흙이 아니라 그냥 흑암. 장사는 장자. 장자를 죽이는. 제가 그냥 우습게 그냥 말씀을 드렸지만 이 10가지의 재앙의 그 내용들이 어떤 내용입니까? 이집트에서 신격화되어 있는 존재들이에요. 즉 하나님께서 예배 공동체로 그들을 부르시고 그 애굽 땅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불러내셨다는 것은 그들이 지금까지 매여 있었던 것들로부터 벗어나게 하신 거예요. 지금까지는 10가지 그 재앙으로 보여주셨던 그 10가지의 대상들, 지금까지 그들이 섬겼거나 혹은 그들이 굴종했던, 그들이 복종했던, 그들의 우상이 되었던 것들로부터 하나님이 벗어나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셨던 것은 너희가 지금까지는 자연과 환경과 그리고 어떤 대상에게 매여서 그것에게 순종하고 복종하고 예배를 드렸는데 그것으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에게 매이고 하나님에게 예배드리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존재로 바뀌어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시기 위해서 출애굽하게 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 그들이 출애굽해서 나와서 광야에 이르러서 그 예배 공동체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다른 것들로부터 매였던 것을 벗어나야 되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떻게 하였습니까? 그들은 다시 그곳에 매이고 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새로운 삶을 얻고 새로운 율법 아래, 그 율례 아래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원하셨는데 오히려 그들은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말았다는 것이죠. 일본의 신앙의 선배 중에 우찌무라 간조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신앙을 갖고 나서 그의 참회록에 쓴 글이 있는데 그 글에 보면 내용이 이런 글이 나옵니다. 일본에서 그는 수없이 많은 신들을 섬기면서 일본에 수억의 신들이 있다 그러죠. 그 신들에게서 매여 있는 줄 몰랐었는데 하나님을 한 분을 만나고 나니 아, 내가 매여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그는 참회록에 쓰더군요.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에게 온전히 매이게 된다면 내가 지금까지 어디에 눌려 있었고 내가 무엇에 매여 있는지가 깨닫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오늘 11절의 말씀에 보면 삶을 얻을 내 율례, 즉 하나님께서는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에 매이게 하셨어요. 다른 것들로부터 어려운 우리를 억압하는 것들로부터 벗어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하나의 율례를 가운데 묶어두셨는데 그 율례가 무엇입니까? 수많은 억압으로부터 벗어나 하나의 법에 매이게 하셨는데 그 법은 삶을 얻으리라는 그 부제가 붙어 있어요. 그런 부사가 붙어 있어요. 삶을 얻으리라고 하는 그런 꾸며주는 이야기가 들어있어요. 즉 생명으로 인도하는 은혜의 매임 가운데로 우리를 묶어두신 거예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오늘 제가 처음에 인사드릴 때 사순절의 이제 둘째 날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옛 그 우리 선배들, 우리 귀한 또 선배 신앙의 길을 걸어가셨던 분들은요, 사순절 기간 동안에 철저하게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삶을 진지하게 살기 위해서, 삶도 진정성으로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뭐 오락이라든지 아니면 음주라든지 그런 것들을 모두 다 금하고, 그리고 매일 금식하는 분들도 계셨고 매일 새벽 기도를 작정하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즉 무엇인가를 하나를 우리가 더 매이는 삶을 그냥 자처하고 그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그렇게 헌신하면서 사순절을 걸어가셨어요.
즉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지금까지 내가 묶여 있었던 여러 가지 것들을 버리되 하나님에게는 묶이는 거예요. 즉 하나님에게는 우리가 조금 더 진지하게 묶여서 사순절에는 그렇게 신앙의 걸음을 걸어가고 주일에는 예배를 드려야 되고요. 십계명을 우리가 지켜야 되고요. 하나님의 법을 우리가 더 진지하게 말씀을 읽고 말씀에 묶이는 것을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그냥 묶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묶이면서 나아가는 것이 괴롭습니까? 힘듭니까? 때로는 힘들어요. 주일에 놀러 가고 싶은데 놀러 못 가면 힘들잖아요. 우리 애들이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놀고 싶은데 놀지 못하면은 조금 억울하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그냥 재밌게 지내는 것 같은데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는 조금 억울하게 좀 희생하고 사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매임이 여러분 슬픕니까? 아니요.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 율례에 매이게 하신 것은 오늘 성경의 11절의 말씀처럼 삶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히려 그 하나의 법에 매이게 하신 거예요. 무엇으로부터 벗어나서 지금까지 우리를 누르고 있는 줄도 모르고 있었던 그 10가지의 재앙들요, 10가지의 우상들요, 지금까지 우리를 누르고 있는지도 몰랐던 수많은 이 환경의 지배 말이에요. 그것으로부터 벗어나서 오히려 하나님에게 매이는 것이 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깨닫게 하기 위해서 광야로 불러내셨는데, 그래서 그들을 불러내서 하나님의 삶의 자리로 살아나는 그 율례 가운데 그들을 불러내셨는데, 다시 그들은 옛 것을 그리며 옛 것에 묶이기를 소원해서 돌아가는 죄를 범하고 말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러내셔서 하나님의 그 자리로 우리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사순절의 둘째 날로 초대해 주신 거예요. 오늘 이 묶임이 오히려 생명을 얻는 묶임임을 여러분들이 고백하시고 오늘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하루를 또 살아내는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생명이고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렇게 하루를 또 진지하게 하나님에게 묶이기를 소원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원하며 간절히 또 여러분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 잠깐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여호와께 돌아갑니다. 수없이 우리를 억누르는 많은 것들로부터 주님 벗어나서 주님 안에서 참 자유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도우실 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공동기도문은 일곱 번째 말씀삼운동 온세계 선교입니다. 제가 먼저 교독하며 읽겠습니다. 성경의 중심 가르침 말씀삼운동 온세계 선교의 비전은 주님이 말씀삼 공동체 성락성결교회에게 주신 명령임을 믿습니다. 이 소명을 사명으로 받아 순명하여 이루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문제를 통찰하는 지혜와 한계를 넘어서는 용기를 주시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을 보내주시어 거룩한 영적 부흥을 함께 누리고 나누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드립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2000 통독을 통해 말씀의 복에 충만하게 하시고 한국교회가 영적 갱신을 통해 거룩함과 복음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도록 여러분 한국교회를 위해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유럽 직할 지방회 영성 수련회 세미나 집회를 인도하고 계시는 담임 목사님의 건강과 또 그분의 집회를 위해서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평창 동계올림픽이 아무런 사고 없이 평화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또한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가 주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북한의 복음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여러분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공동의 기도의 제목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직 하나님께 매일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넘어지게 하는 수많은 것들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으로 오직 우리에게 복된 기름을 다시 기다리고 삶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